모자이크. 건방 열 표 추가. 어, 깜짝아. 킥신 열 표 감사합니다. 아, 개인적으로 무기제약 있는 걸 이렇게 좋아하진 않는다고요. 맨땅 직작직득하면 무기제약 걸리면 정신병 걸리는 거 볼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바바리안을 하는데 건방바바잖아요. 근데 검이 아니고 도끼가 나왔는데 도끼가 막 클레버나 토마호크 같은 거 나오면 사실 맨땅 졸업 무기잖아요, 밀리. 근데 건방 바바에 제약이 걸리면 못 쓰잖아. 진짜 정신병 걸려요 그거. 양손검 아마존? <laughs> 양손검 아마존 가능합니다. <laughs> 삼 파전 됐네. 양성검 아마존한테 질 수 없다고? <laughs> 이십구 점 이일이나 이십이 점 사칠이나 같은 거 아닌가? 어디 건방지게 건방이 깝치냐고 아마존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더 들어오시나요? <laughs> 건방바바 파이팅! 저 흉악한 양성검 아마존을 무찔러주세요. 어, 건방 열 표 더, 건방 열 표 더 good. 양성호 아마존 열 표 더. 예. 어, 박빙인데? 다섯 표 더 추가. 건방바바 삼십육 점 오일. 아무나 이겨라! <laughs> 이러다가 둘 다 안 걸리고 이제 이상한 거 걸림. 룰렛이 원래 그램. 이 와중에 모자이크 감사합니다. 아이, 킥신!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예, 육십팔 퍼센트 맞죠? 아, 킥신 뭐야! 킥신 뭐야! 킥신 뭐야! 김마골 행복한 중. 아, 감사합니다. 킥신님 왕 도네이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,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뭐가 걸리든 야무지게, 예, 책임지고 플레이하겠습니다. 뭐가 걸리든. 제가 룰렛 신용은 또 높거든요. 절대 먹튀 없습니다. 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어! <laughs> 야, 자, 기가 막히네. 어? 아, 야, 야성어, 야, 맞아. 아, 진짜, 야, 이게 맞나 싶은데, 아무튼, 아, 예, 뭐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저는 근데 최선을 다했지만 헬 클리어가 힘들다 그러면은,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양해 좀 해주세요. 저는 진짜 최선을 다할 거거든요, 여러분. 억지로 밀기는 해볼게요. 억지로. 감사합니다. 이제 돌리자고요? 야, 기다려봐. 아, 킥신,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예. 일월부터 오월까지 방송하면서 이렇게 도네이션 많이 받아본 적 없었다. 약간 좀 감동의 눈물이 좀 날 것 같고, 디아 방송 열심히 봐주시는 우리 사랑스러운 시청자님들인가 싶고, <clears throat> 지금은 웃고 있다. 그쵸, 이제 양성검 아마존 걸리면 울겠죠. 십오 분 끝! 끝! 주시는 거는 포인트 투자 없이 그냥 제 소중한 후원으로 생각하겠습니다. 바로 갈게요, 여러분. 세 번째예요, 세 번째. <laughs> 그 와중에 건방 봐봐.
킥신. 자, 마지막입니다. 킥신이랑 저기 나왔으니까, 건방 나왔으니까. 큰 거 오냐? 아, 제발 살려주세요. 떴냐, 나, 나 일어나서 뒤돌아본다. 안, 나 모른다. 나 이제 모른다. 안 본다. 나 모른다. 살려줘, 제발. 나, 나, 나 제발! 살려줘, 제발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좋네요. 예. 아이디 뭘로 해드릴까요? 양손검 아마존님 저기 뭐 알려주십시오. 아이디. 닉네임을 양손검 아마존으로 하라고요? 아니 뭔가 재미없잖아 이거. 양손검 대주주님께서 이렇게 만들라고 하면은 이렇게 만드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.
이 땅에
아니 뭔 미친 소리야. 골드가 영원인데. <laughs> 어? 상점에서 파는 무기를 살 수 있을 때까지는 들고 있어야지 맨손으로 잡으라는 거야 뭐야 이 미친. 그건 좀 아니지. 그건 아니지. 그건 진짜 아니지. 아니 안 들겠다는 것도 아니고, 어? 첫 캐릭터 만들어서 생성된 무기를 벗고 양손검 사주든가, 그러면 양손검 주든가, 처음부터 낄 수 있게 two-hand sword 주든가, claymore나. 어? 아니 그리고 지금 바로 못 써요. 스탯이 안 돼. Two-hand sword가 삼십오에 이십칠이야. claymore가 사십칠이고 못 껴요. 한참 걸려 끼려면. 예씨 저 일단 크리부터 찍어. 크리 마스터에 <laughs> 크리. 아 그럼 제가 타협해드림. <laughs> 됐냐? 양손 검은 못 끼지만 내가 스태프는 들어줄게. 아니 javelin 안 던지면 되잖아. 어? 이 정도면 됐지? 미쳤다. 스태프 타격감 돌았다. 아니 일단 그래도 투지가 있어. 어떻게든 코룬을 캐고 어떻게든 익셉 양손검에 어떻게든 투지를 만들어낸다면은 남해는 어떻게 넘길 수 있지 않을까? 투지 갓, 투지 갓. 아 안녕, 안녕 별로 못합니다. 예, 안녕, 안녕 못합니다. 근데 시즌 투에는 뭐야 뭐, 아이 씨. 아이고 걸대건은 써도 됩니까? 안다리엘 막타 요걸로 치는 거는 솔직히 봐줌? 가능? 뭐야, 어이가 없네 이거. 아 이게 말이 되냐고. 아, 아 너무 게임이다. 너무 게임. 아니 매찬 swap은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아 해달라. 인정해달라. 아니 걸대건데 그 정도는 해달라. 아니 다른 템도 아니고 걸대건데 진짜 그 정도는 해달라. 못 들죠. 디아블로 투에서 무기 쌍수로 들 수 있는 건 바바리안 말고 없어요. 바바만의 유일한 특권이에요. 양손 무기 한 손에 들고 양손 쌍수로 들 수 있는 거. 바바리안만의 특권임, 특권. 아, 아 그러네. 어쌔신도 되네. 근데 근데 걘 직업 무기만 되잖아. 바바는 아무 무기나 다 두 개씩 드는데 양손 무기도 한 손으로 드는데 바바는. 와씨 일 퍼씩 오르네.
뭔 열정이야 열정은. 야 뭐 열정이니. 열정 있게 하겠지. 루노도 열정을 쓰는 게 아니라 어? 열정 가득한 김마골입니다. 안녕하십니까 하면서 열심히는 하겠지. 뭔, 뭔 연, 열정이야 열정은. 씨. 램 먹을 때 생각해보자. 네크 거의 기본 옵션지. 클골 하나에 디크리 이거 이거 뭐 네크 패시브임 패시브. 두 개, 두 개로 보스 바보 만들고 사냥하는 거. 느리니까 안정성이라도 챙겨야지. 아우 씨 존나게 힘드네 진짜. 차라리 메피를 잡자. 듀리엘은 아닌 것 같아. 메피 쉽다라고 말하기도 좀 애매할 것 같은데요 캐릭터. 쉽나? 이게? 모르겠다. 아, 이거는 어쩔 수 없다. 그냥 껴야겠다. 초보 친구의 내지를 항상 책임지는 우리 랄랄 뚜껑. 아니 열정을 만들어도 파낙이 없으면은 공속 존나 느려가지고 질 쓰는 게 오히려 페널티 아닐까? 아니 열정이 이게 나올 수 있나? 다 모르겠다 이거 나올 수 있는지. 아 램 근데 구할만 하긴 한데 노려볼 수는 있긴 하죠. 램룬이면. 사소켓 엘리트 베이스 칼이 문제지. 양손검 엘리트 자체는 많은데 스탯 요구치 때문에 쓸 수 있는 아이템이 좀 한정적일 것 같아. 얘도 졸업하면 밴이죠. 안해. 얘도 이천만 원 받을 거야. 안해. 졸업하면. 언제 졸업하냐는데. 양손 망치 아마존 뭐 이런 거요? 안해 안해. 딱 공격 스킬 못 쓰는 빙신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해야겠어요. 사람이 참 간사한 게 임페일 막 잽 이런 거 팬드 다 쓰레기라고 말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못 쓰는 것보단 나으니까 그거라도 쓰고 싶어. 아니 임페일 정도는 무기 제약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?